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자 멀리 북쪽에 원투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좀 대물을 노리러 왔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자 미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녁마다 가서 잡았던 어, 아지 전갱입니다. 전갱이 아주 꽝꽝 얼었는데요. 이 전갱이를 미끼로 해서 낚시를 할 거예요. 자, 보이시죠? 네, 아주 작은 사이즈인데 뭐 한 뼘이 안 되는 아주 작은 사이즈. 이게 한 봉지 가득 잡아왔습니다. 저희가 어, 밤마다 저기 선착장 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잡아왔는데, 요 미끼를 쓰면 대물이 뭅니다. 대물이. 저희가 오늘 어, 요걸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갱이 미끼를 이렇게, 자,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미끼 고무줄로 얘를 감아 주시는 거예요. 자, 미끼 고무줄 이렇게 많이 감을수록 좋아요. 네. 자, 이렇게 바늘 밑쪽 요, 요 부분을 좀 제대로 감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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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주시고, 꼬리 쪽 이 끝쪽을 어, 좀 많이 감아, 한 스무 번 정도 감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잘 자세를 유지하고 서 있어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어, 이 미끼를 그냥 던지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어, 이 대가리 좀 잘라 주셔야 돼요. 요렇게, 요런, 요런 식으로. 네, 여기서 피, 핏물이 나오도록 요렇게, 요렇게 해서 던질 겁니다. 자, 가서 캐칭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자, 오, 입질, 입질, 입질하죠, 입질하죠, 입질하죠. 오, 줄줄, 와, 자, 왔어, 와, 와, 야, 와, <laughs> 야, 와, 야, 와, 좋습니다. 아, 아, 우와, 우와, 야, 어, 우와, <laughs> 야, 뭐지? <laughs> 야, 우와, 우와, 와, 와, 힘이 어마어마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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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역시 아지 미끼에 큰 놈이 왔어요. 와, 우와, 뭐야 이거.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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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뭐야, 와, 와, 얼굴 안 보자. 뭐야? 와, 얼굴 안 보여주네. 야, 부시리, 부시리. <laughs> 부시리야, 부시리. 야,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올리냐? 동남아 순회 공연 해야겠다. 야, 동남아 순회 공연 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그냥 못 올려요. 와,
사이즈 되겠는데?
에. 야, 부시리죠, 부시리.
힘이 나왔어.
예.
오, 사이즈 되겠다.
와,
어,
우후. 자, 파도 한번 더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파도가 와라. 왜 파도가 안 오냐? <laughs> 와, 살살 당겨, 살살.
오,
제스 아가미 손 놓고. 오, 좋아. 네, 사이즈 돼요. 우와, 역시 아지미끼, 아지미끼.
야, <laughs>
야, 부시리죠, 부시리.
와, 대박.
야, 부시리가 들어왔어요. 자, 와, 부시리.
와,
<laughs>
안전가 직접.
자, 눕혀볼까요?
네.
한 팔십오 나올 것 같은데? 팔십 나오네.
팔십 나오네, 팔십.
예, 팔십. 한국 사이즈로, 한국 사이즈로.
한국 사이즈
한국 사이즈 <clears throat> 꼬랑지까지 하면 팔십구, 팔십구.
팔십구.
와,
오케이.
오, 합격!
합격. <laughs> Kingfish. 와.
그걸 알고 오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어, 뒷바람이 강하게 불거든요. 뒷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지금 파도를, 예, 어우, 입질한다. 파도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약하게 만들어요. 파도하고 바람하고 반대 방향으로 지금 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어, 입질하죠, 입질. 뭐야? 근데 입질이 굉장히 약해요. 뭐지? 뭔데 이렇게 톡톡톡 치지? 오! 이야, <laughs> 막 밀린다면, 어, 딸려간다, 딸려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제가 낚싯대 치워줄게요. 어디야? 밑에, 제가 밑이죠? 아, 아니면 아직 안 걸렸어. 자, 와, 사이즈 좋다. <laughs> 대박이다, 대박. 이거 랜딩 돌아가서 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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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예. 야, 이건, 이건 랜딩 돌아가서 해야 돼. 동남아 순회공연 해야 돼. 야, 사이즈 좋다.
역시 아지다. 씨.
<laughs> 그쵸, 아지죠, 아지.
이쪽으로
역시 아지야.
우와.
와, 뭐예요? 오, 참돔, 참돔. 빨간색인데? 참돔, 참돔. 우와! 와, 괴물이다. 떡판, 떡판. 떡판. 아, 안 돼, 쓸리면 안 돼, 쓸리면 안 돼. 이쪽으로. 와, 떡판이야, 떡판. 이야, 사이즈 좋다. 안 돼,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쓸려, 쓸려. 예. 이렇게 삥 돌아서 가야지. 그렇지. 자, 물 올라오면 그쪽, 그쪽으로 한번 올려보세요. 물 올라오면. 너 아주 크진 않아. 동남아 순회구경 할 거예요?
예, 그냥 안전빵.
안전빵.
안전빵 크게. 와.
이야, 떡판이다, 떡판. 예.
어우.
와, 사이즈 좋다.
와, 빡세게 잘했다, 씨.
사이즈 봐라, 사이즈 봐라. <laughs> 사이즈 봐라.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내려갈게요.
어, 씨.
이야. 자, 와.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 이야, 참돔.
감사합니다. 아, 아까 놓친 놈 드디어.
참돔. 이야, 참돔.
어야, 드디어. 어.
<laughs> 제가 바늘 빼드릴게요. 이야.
아지 쓰세요, 아지. 아지가 식빵입니다.
<laughs> 아지, 아지. <laughs>
아니, 한 방에 그냥 쑥 들어가네, 그냥. 어.
그렇지. 와, 좋습니다. 네, 중간 조항입니다. 중간 조항. 이렇게. 자, 오, 오늘 이렇게 큰 입질이 있긴 있는데 뭐 활성도가 좋진 않아요. 근데 큰 고기가 좀 나와줘서 지금 낚시하기는 뭐 편합니다. 계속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서 하다가 오른쪽으로 약간 옮겼습니다. 원래 이쪽 오른쪽 요쪽 요쪽 포인트가 좀 큰 게 잘 잡히거든요. 그래서 왼쪽에서 하다가 좀 큰 거 한번 잡아보려고 <laughs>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입질하죠? 자, 한번 뭐가 잡혔는지 보겠습니다. 아, 먹튀 했습니다. 먹튀. 와, 쭉쭉쭉 갖고 나가더니, 와, 이거 보세요. 지금 아직 꼬랑지만 놔두고 다 먹고 가버렸어요. <laughs> 먹튀. 왔습니다. 우와, 우와, 좋아. 제가 선택받은 자입니까? <laughs> 야, 좋아. 우와, 이야, 와, 사이즈 좋습니다 이번에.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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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돔인 것 같아요. 팍팍 치는 거 보니까 참돔이 참돔. 와, 와, 참돔이죠, 참돔. 오,
올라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줄 좀 풀어주고. 이야, 동남아 해야겠다, 동남아. <laughs> 좀 도와주세요. 이야, 사이즈 좋죠? 아, 한 번만 오시면 돼요.
와. 후, 파도물이, 파도가 들어오면, 예, 요렇게, 예, 오케이, 왔어요.
자, 갑니다.
어, 후킹 제대로 됐어. 후킹 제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불러서 오는 거야. <laughs> 너무 싸게.
야, 오늘 장원 같죠? 오늘 참돔 제일 큰 참돔이에요. 야, 고맙습니다. 와, 빨리 놔주세요. 오우, 씨. 야, <laughs> 야, 빵이 좋으니까 더 크게 보였어요.
내 기록 깨졌어.
비슷해요, 크기는. 아까 초보 낚시양님이 잡은 거하고.
낚시 왔어? 낚시 왔어. 가만히 좀 제발 떨구지 말고.
<laughs> 와, 좋죠?
와, 한 마리 더 잡아가야 되는데.
자, 와, 참돔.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자, 이렇게 잡고, 네, 오늘 낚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도가 어, 굉장히 높아졌어요, 지금. 그래서 낚시한 지 두 시간 만에 지금 철수합니다. 낚시한 지 두 시간 만에 이제 철수하는데요. 네. 어, 좀 아쉬워요. 이게 여기는 이렇게 막 낚시를 오래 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서 어, 파도가 높아지면 바로 철수해야 돼서, 네. 하여튼 뭐 오늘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네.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